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금비선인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예쁘고 특이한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칠교주입니다. 어미몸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요. 나이 많이 먹은 칠교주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구가 많이 있어서 이 아이들이 내년 봄 되면 엄청난 사이즈로 또 바뀌어주겠죠? 자, 칠교주 사이즈 좋은 아이 사만 원 갑니다. 흑목단입니다. 꽃이 아주 예쁘고 귀엽고 한 아이가 흑목단이에요. 목단꽃은 다 예쁘다고 봐야 되겠죠? 밑둥이 꽤 좋은 아이들입니다. 흑목단 오만 원에 가는 흑목단이에요. 밑둥이 굉장히 좋아요. 아주 나이배기 아이들입니다. 지금 꽃이 안 폈어도 이렇게 꽃봉오리들 물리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. 흑목단입니다. 오만 원에 가요. 이 아이는 밑둥이 흙속으로 쑥 들어가 있어요. 밑둥이 상당히 굵은 흑목단 아이들 오만 원에 갑니다. 화목단입니다. 상당히 튼실하고 좋은 아이예요. 꽃 피려고 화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화목단 이 아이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. 사이즈 꽤 좋은 아이들인데요. 사만 원 가는 화목단입니다. 밑둥 상당히 좋아요. 카카리오이데스입니다. 아주 예뻐요. 귀엽고 예쁘고 또 꽃이 이렇게 앙증하게 피어주죠. 이 아이는 제가 데리고 있은 지 일 년이 훨씬 넘었네요. 뿌리 완벽하게 자리 잡고 지금 이 아이 아주 대단하게 귀엽습니다. 카카리오이데스 사이즈도 좋아요. 이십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카카리오이데스 사이즈 꽤 좋은 아이입니다. 카카리오이데스 이십삼만 원 가요. 그 옆에 아이, 이 아이도 아주 좋은데요. 모두 이 아이들 심은 지가 일 년이 훨씬 넘은 아이들입니다. 카카리오이데스. 자, 이 아이는 육만 원 보내드려요. 육만 원 보내는 아이 카카리오이데스. 그 옆에 아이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카카리오이데스 사만 오천 원, 육만 원, 이십삼만 원 세 가지를 보여드렸어요. 카카리오이데스 너무 예쁩니다. 귀여워요. 아주 아주 얘들 귀엽습니다. 자, 카카리오이데스예요.
그린베이비입니다. 아주 예뻐요. 색상도 화려하고 요 색상 그대로 자라주죠. 그린베이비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. 뿌리 아주 좋아요. 그린베이비입니다. 건강하고 뿌리 좋고 화려한 아이 그린베이비 육만 원 갑니다. 백조입니다. 요즘에 수입 백조가 참 많이 들어왔어요. 그런데 제가 요 데리고 있는 요 아이 국내 실생의 백조예요. 제가 오랫동안 데리고 있어가지고 요 아이 원래 소형종인데요. 이만큼 자라기까지 세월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원래 가격을 따지면 가격이 좀 나가는데요. 현 실정에 맞춰서 그냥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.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국내 실생아이예요. 국내 실생아이. 제가 데리고 있은 지도 사 년은 된 것 같아요. 참 허망합니다. 한 사 년 넘게 실생으로 데리고 있다가 지금 수입 가격에 맞춰서 보내드립니다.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그 옆에 아이 조금 더 큰 아이예요. 조금 더 큰 아이, 이 아이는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. 국내 실생 백조입니다. 국내 실생 백조가 가지시고 싶으신 분은 요 기회에 요런 아이 들어가세요. 아주 착한 금액에 가고 있습니다. 국내 실생 백조 이만 오천 원과 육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. 이 아이는 상당히 사이즈가 좋아요. 지금 이 화분에서 보시면 흙이 저 안에까지 쑥 들어가 있어요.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 아이 실생으로 어렸을 때 이 화분에 옮겨 심었던 거고요. 세월이 많이 가다 보니까 물 줄 때마다 흙이 파여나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흙이 저 안으로 화분 턱에서 쭉 떨어져 있죠. 이것이 이 아이 나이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얼만큼 오래 살았었느냐. 그리고 이 아이 또 몸통 보시면 아주 촘촘한 세포 조직을 보실 수 있죠. 굉장히 야무지게 키운 아이예요. 백조 국내 실생 아이입니다. 디스코 홀스티입니다. 꽃이 피면 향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죠. 디스코 홀스티 이 아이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. 홀스티 이만 원 가는 아이들입니다. 화자가 이렇게 넓은 거 보면 이 아이 나이 있어요. 착하게 이만 원 갑니다. 조금 더 큰 사이즈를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 사만 팔천 원 가요. 많이 커요. 사이즈에서 많이 차이 납니다. 디스코 홀스티 이만 원과 사만 팔천 원과 두 가지를 보여드립니다. 사이즈 비교하시면 이렇습니다. 자, 이만 원과 사만 팔천 원 디스코 홀스티입니다. 디스코예요. 일반 디스코죠. 삼만 원에 갑니다. 디스코. 향기가 엄청 좋은 아이로 유명한 아이죠. 디스코 삼만 원에 갑니다.
칠교주입니다. 요 아이 똑같은 칠교주인데요. 자, 요 아이 아주 가시자리 상당히 예쁜 아이들이죠. 하얀 꽃 펴주는 칠교주, 요 아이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에요. 실생 아이들이고 칠교주 만 오천 원 갑니다. 비에레키입니다. 비에레키 꽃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심심하면 피워줘요. 끊임없이 꽃을 펴주는 비에레키. 가격도 착해요. 요 아이 삼만 원 갑니다. 비에레키예요. 비에레키 조금 작은 사이즈 만 오천 원 갑니다. 이 비에레키 특징은 꽃이 끊임없이 피워준다는 거예요. 아주 꽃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펴줘서 심심치 않아요. 지금 요런 아이들도 지금 꽃봉오리 또 올라오잖아요. 비에레키. 자, 요런 아이들은 삼만 원 갑니다. 삼만 원과 만 오천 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. 풍명한 실생입니다. 실생으로 나이가 좀 많이 먹었어요. 사이즈가 좀 있어요. 이 아이들 풍명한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. 국내 실생의 풍명합니다. 풍명한 실생이 잘 없었는데요. 이 아이 풍명한 실생 만 오천 원에 가는 아이들 오늘 보여드립니다. 풍명한은 보통 어, 얼굴이 바글바글한 그런 재뿌리 아이들이 많았죠. 자, 이 아이들은 모두 실생으로 지금 보여드립니다. 실생이에요. 만 오천 원 갑니다. 백성입니다. 동글동실 동실하고 예쁜 아이 백성이에요. 이 아이는 겨울에 이제 가을 겨울에 꽃이 펴주는 아이죠. 백성. 이 아이들은 몸을 만지면 포근포근해요. 털자리가 아주 포근포근합니다. 털자리가 찔리지 않고 보들보들해요. 그리고 털자리가 꽃 핀 것 같아요. 작은 꽃송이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것 같으죠. 이게 백성입니다. 백성 만 원씩 보내드려요. 이런 아이들 만 원 가고요. 그 옆에도 백성입니다. 백성. 조금 전에 설명해 드린 것 같이 이 아이들 이렇게 몸에 가시자리가 꽃송이 여러 가지를 이렇게 묶어 놓은 것 같이 그래요. 포근포근합니다. 일반 선인장은 몸통이 딱딱하지만 이 아이는 포근포근한 게 정상이에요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. 삼만 원 보내드려요. 삼만 원에 가는 백성입니다. 아주 큰 사이즈예요. 식구들도 굉장히 많은 초대품입니다. 이렇게 여러 아이들이 다복하게 큰 꽃송이 같이 몰려있는 것도 아주 예뻐요. 이 아이 삼만 원 갑니다. 그 앞에 아이 만 원 가요. 자, 그 옆에 듀웨이입니다. 듀웨이. 듀웨이라는 아이는 요런 아이예요. 가시자리가 요렇죠? 백성하고 비슷해 보이는 것 같지만 완전 틀린 아이예요. 듀웨이입니다. 듀웨이. 이 아이도 꽃은 잔잔하게 펴주는데요. 이 듀웨이라는 품종은 많지 않아요. 시중에 잘 없어요. 그 제가 몇 아이만 어, 그냥 간신히 데리고 있는데요. 이 아이들 보시면 이 아이야말로 몸통에 가시자리가 꼽힌 것 같이 이렇죠. 그리고 가시가 살짝 휘었어요. 어, 낚시바늘 같이 살짝 휘죠. 자, 이 아이가 듀웨이입니다. 듀웨이. 자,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아주 좀 특별한 아이입니다. 그 옆에 이 아이도 듀웨이라고 일부에서 그렇게 불리는데 듀, 듀웨이가 아니에요. 백옹옥입니다. 옹옥에서 백옹옥이에요. 꽃이 약간 흰색으로, 꽃 색깔이 요런 색으로 펴주죠. 약간 크림색, 흰색 요렇게 펴주죠. 이 아이는 백옹옥이에요. 백옹옥 대품, 초대품 사이즈예요. 위에 보시면 이렇게 머리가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요. 샴쌍둥이 같이 아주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. 이 아이 백옹옥입니다. 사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. 너무 착한 금액에 가고 있어요. 사만 팔천 원 갑니다. 백옹옥, 백성, 듀웨이 세 아이를 한 군데 놓고 보여드립니다. 자, 아주 멋진 귀여운 아이입니다. 듀웨이, 전, 정통적으로 듀웨이가 이 아이가 듀웨이입니다. 몸통에 가시자리가 속에 꽃송이가 이렇게 있는 것 같으죠? 요게 듀웨이입니다. 자, 듀웨이가 백성과 백옹옥 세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초코피나라는 아이예요. 초코피나. 이 아이 상당히 화려하면서 멋있어요. 귀한 아이입니다. 초코피나. 몸통에 요 가시자리 보세요. 상당히 멋져요. 색상도 아주 멋지게 나와줍니다. 초코피나 사만 오천 원 갑니다. 이 아이도 상당히 귀한 아이죠? 귀한 아이인데 귀한 아이에 비해서 가격은 그리 거하지 않아요. 초코피나 사만 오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예쁜 잎을 가지고 있는 피시본입니다. 피시본 잎이 요렇게 아주 총천연색으로 예뻐요. 이 아이는 국내 실생입니다. 피시본 삼만 팔천 원 보내드리는데요. 흙 안에 구근이 큼직한 아이가 있습니다. 피시본이에요. 삼만 팔천 원 갑니다. 피시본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왔었던 아이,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 보여드립니다. 이 아이 피시본입니다.
이십만 원 보내드려요. 피쉬본 잘생겼어요. 이런 피시본은 요렇게 또 모습이 자유분방하게 자라주는데요. 요 아이는 구근, 괴근식물 중에서도 미니종이에요. 아프리카 괴근식물 중에서도 어, 빨리 안 자라고 앙증하게 예쁘게 자라주는 미니종입니다. 피시본이에요. 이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베이셀리아 멕시카나입니다. 뿌리 좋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몸통이 이렇게 검붉은 갈색으로 자라주죠. 또 몸통이 아주 특이하게 특이한 형상으로 자라줍니다. 이 아이 매력이에요. 베이셀리아 멕시카나 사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. 베이셀리아 멕시카나예요. 잎도 아주 싱그럽고 예뻐요. 베이셀리아 멕시카나 사만 팔천 원 갑니다. 바니쿨라투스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착하게 잘 자라줘요. 자라는 속도감도 좀 있어요. 파니쿨라투스 굉장히 싱그럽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도 좋은데요. 팔만 원에 보내드려요. 파니쿨라투스 인기가 많았어요. 지금 한 아이 남아 있습니다. 근데 밑둥이 상당히 좋아요. 파니쿨라투스 팔만 원에 갑니다. 파니쿨라투스예요. 사이즈가 아, 키가 좀 되네요. 약 삼십 센티미터 올라와 있습니다. 키가. 파니쿨라투스입니다. 밑둥도 꽤 좋아요. 파니쿨라투스 팔만 원 갑니다. 구갑룡이에요. 잎도 아주 동그랗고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자라주죠. 구갑룡 이 아이들 지금 제철 만났어요. 아주 착하게 또 보내드립니다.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. 구갑룡입니다. 사이즈도 좀 있는데요. 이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갑룡. 좀 더 큰 사이즈 구갑룡 삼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. 아주 건강하고 굉장히 크랙이 예쁘게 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. 삼만 팔천 원에 갑니다. 구갑룡 이만 원과 삼만 팔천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. 구갑룡입니다. 실버디카예요. 실버디카 멋진 개근으로 자라주죠. 이 아이들 이만 원 보내드려요. 실버디카 사이즈도 꽤 좋은데요. 이만 원 갑니다. 이만 원에 실버디카 보내드려요. 이 아이들 사이즈 꽤 좋은 아이들이네요. 이만 원 갑니다.
알스토니입니다. 아주 건강하고 좋아요. 실생으로 해서 오랫동안 자란 아이예요. 밑둥이 대단히 좋죠. 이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. 알스토니 굉장히 건강한 아이예요. 알스토니 밑둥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육만 원 보내드려요. 기선옥입니다. 기선옥은 꽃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펴주죠. 자, 이 아이는 기선옥에서 완전 대품인데요. 자구들이 엄청 엄청 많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사방에 자구들이 다복합니다. 꽤 큰 사이즈예요. 나이 꽤 먹었어요. 지금도 이렇게 위에 꽃봉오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이 기선옥 초대품 사이즈입니다. 이 아이 어느 분이 임자가 되실까요? 삼십 센티미터 됩니다. 키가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. 지금 둘레도 좀 십 센티미터 조금 되네요. 십 센티미터가 되네요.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몸에 자구들이 아주 예쁘게 붙어 있어요. 기선옥 요 아이 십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기선옥입니다. 너무 멋진 모습으로 자라주고 있는 기선옥 보여드렸어요. 십오만 원 너무 착한 금액이네요. 이 아이 상품에 비해 가지고 엄청 착한 금액입니다. 하나에 있어요. 자, 기선옥입니다. 그리고 수형이 굉장히 독특하고 좋은 수형이기 때문에 자, 요런 아이는 있을 때 들어가세요. 아주 좋습니다. 기선옥입니다.